수년간 XRP를 보유해온 한 개인 투자자의 이야기가 전 세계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가상자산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이 투자자는 가족 갈등과 재정난 속에 21년도 보유 자금을 전액 XRP에 투자했습니다. 그는 당시 상위 10개 자산 중 가장 저렴한 XRP에 올인했다고 말했습니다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한 달 만에 자산은 175만 달러로 급등했지만 이내 시장이 꺾이며 30만 달러까지 폭락을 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공포 속에서도 한 번도 매도하지 않았습니다. 4년 후 올해 XRP가 3.66달러까지 오르자 그는 이번엔 과감히 포지션을 정리했고 세금 등을 제하고 250만 달러를 실수령했습니다. 그는 이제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커뮤니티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. XRP 군단은 틀린 게 아니라 너무 빨랐을 뿐이라는 응원도 있었고 XRP로 은퇴한 유일한 사람일 것이라는 농담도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번 사례는 끝까지 버틴 자만이 보상을 받는다는 인내의 상징이자 동시에 익절의 중요성을 일깨워줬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.